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경기 다들 잘 보셨죠? 그저 조금 아쉬운 경기가 좀 있었고 그래도 나름 조합에서는 성공을 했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자 목요일이죠. 5경기 분석을 했고요. 한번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1일이죠. 목요일이고요. 국내야구 5경기 분석을 했고, 금요일날 이제 그 K리그랑 그리고 분데스리가 분석을 같이 올릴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죠. KT 대 한화인데, 어제는 한화 패배, 그러니까 KT 승리를 말씀드렸고, 다행히도 KT가 승리를 하였습니다. 자, 오늘 어제 드린 그 최종적인 픽들은 총 5개를 드렸고요. 3개가 적중됐고 2개가 미적중이 됐는데, 그래도 나름 조합에서는 성공을 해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KT가 한화보다는 현재 타격에서는 앞서고 있는 상황이 맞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소형준 선수랑 김이안 선수가 나오는데, 사실 뭐 안정감에 있어서는 소형준 선수가 김이안 선수보다는 조금 더 낫다고 보여지고요. 아직 김이안 선수가 방어율이 1.64로 나오지만 뭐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뭐 믿을 만한 방어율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마운드에서는 둘이 뭐 비등비등하다고 볼 수 있고, 오늘 경기도 역시 확인이 됐지만 KT의 지금 타격감이 상당히 살아있기 때문에 KT가 내일도 조금 더 낫다고 보여지고, KT 승 쪽으로 일단은 한번 사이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KT 승. 자, 이제 두 번째 경기죠. 삼성 대 LG. 삼성의 원태인 선수 그리고 LG의 이민호 선수가 나오는데, 일단 안정감에서는 사실 뭐 원태인 선수도 그닥 좋은 편은 아니죠. 그리고 이민호 선수도 뭐 아직 뭐 일단 초반이기 때문에 뭐 그렇다 이렇다 저렇다 뭐 얘기할 건 없지만, 우선은 오늘 삼성 승을 말씀드렸는데 다행히도 삼성 승리가 됐죠. 오히려 득점 찬스는 LG가 더 많았습니다. 경기를 보신 분들 좀 아쉬운 분들도 계셨을 텐데, 그래서 사실 이 경기는 마운드의 안정감은 사실은 이제 이민호 선수가 조금 더 낫죠. 원태인 선수가 지금 3경기 11이닝, 그러니까 이제 5.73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닝 소화도 지금 짧고 방어율도 이렇게 상당히 좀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조금 불안하다 아직은. 그리고 삼진 6개, 볼넷 6개인데, 비율이 같죠. 그래서 원태인 선수가 아직은 조금 폼이 조금 안 올라온 게 아닌가. 그래서 이번 시즌도 아마 방어율을 한 5점대에서 또 마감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경기는 타격이 좀 비슷했고 그리고 조금 더 나았죠, LG가. 그래서 이 경기는 LG 사이드가 좀 낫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LG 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 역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아 대 롯데의 경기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기아가 롯데에 상성에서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기아 승리를 말씀드렸는데 다행히도 적중을 했습니다. 자, 오늘 대기록이 나왔죠. 첫 번째 시즌, 올 시즌 전체 구단 통틀어 3중살, 그죠? 3중살을 만들면서 이대호 선수가 3중살을 만들면서 패배를, 뭐 그것 때문에 패배한 건 아니지만 그게 많이 아니었다면 조금 추격의 기회가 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롯데가 또 오늘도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기아의 3연전 마지막 경기인데 사실 임기영 선수가 제가 밑에 좀 적어놨지만 3실점 정도 이하로 해서 6이닝까지만 좀 퀄리티 스타트를 좀 해준다 그러면 내일도 비록 박세웅 선수가 나오긴 하지만 상성에서 역시나 기아가 좀 앞서고 있기 때문에 롯데가 좀 힘든 경기가 되지 않겠나. 뭐 사실 지금 임기영 선수가 방어율은 5.63이고 두 게임 나와서 두 번의 패배를 했지만 그죠? 세 번 나와서 세 번 질 확률도 좀 낮고, 그리고 다행인 거는 삼진 10개, 볼넷 2개로 그래 그나마 피칭에서 좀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지금의 상성도 앞서고 있죠. 그래서 한번 박세웅 선수가 좀 어렵긴 하겠지만 한번 해볼만 할 거라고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역시나 기아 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경기죠. 두산 대 NC인데 오늘은 제가 이제 NC 승을 좀 봤는데 좀 아쉽게도 11회까지 가다 좀 한 점 차로 패배를 좀 했습니다. NC가 좀 아쉬웠지만 사실 그만큼 뭐 사실 치열했다는 거죠. 연장까지 가서 1점 차 승부가 됐다는 거는 상당히 둘이 거의 박빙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어려운 경기죠, 이게. 그래서 우선은 두산에는 유희관 선수가 나오고 NC에는 이재학 선수가 나오는데, 사실 유희관 선수가 이재학 선수보다는 전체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통산 그 방어율로 봤을 때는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유희관 선수가 다소 그 자기 모습을 좀 찾아가지 아직 못한 모습이고, 삼진 4개에 볼넷 5개가 그거를 좀 증명해주고 있는 것 같고, 이재학 선수는 자신의 모습을 그냥 어느 정도 좀, 그러니까 뭐 100%까지는 아니겠지만 자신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그래서 오늘 NC가 오랜만에 좀 패배를 했고 원정 연승 한 번도 패배가 없다가 원정 1패를 했기 때문에 조금 피해가야 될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지만, 오늘 타격을 봤을 때는 NC가 조금 더 나았던 모습이 좀 보여지고, 그리고 내일 유희관 선수가 혹시나 이런 좀 자신만의 모습을 찾지 못한다 그러면 역시나 NC가 조금 더 두산보다는 지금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패스를 권장드리고 싶지만 굳이 가겠다면 NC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키움 대 SK인데 오늘 SK가 드디어 10연패를 끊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10연패 만약에 끊으면 이제 SK 경기는 좀 패스를 하고 싶다 그랬는데, 그래도 일단은 뭐 분석하는 건 뭐 자유니까 그래서 분석을 한번 해보고 내일 일단 배당이나 최종적인 그런 뭐 핸디캡 이런 것들을 좀 보고 가봐야겠지만 우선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키움의 한현희 선수가 나오고 SK의 문승원 선수가 나오는데 둘의 마운드는 비슷하다라고 충분히 볼 수 있고 방어율도 그렇고 그죠? 삼진 개수 대 볼넷 대비했을 때 둘 다 상당히 괜찮죠. 그래서 이 경기는 좀 더 마운드에서는 둘이 좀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오늘 키움이 박병호 선수가 그 이제 1루 송구한 게 좀 실수가 나와서 좀 키움이 그때부터 좀 어려워졌죠. 갑자기 거기서 2실점, 그 이닝에 2실점을 하면서 조금 그랬는데, 사실 그 부분만 아니었다면 오늘 키움이 좀 이기지 않았겠나라고 좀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그때 좀 뼈아픈 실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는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좀 패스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오늘 경기를 딱 보니까 내일 경기를 봤을 때 조금 다득점은 좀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SK는 이제 연패를 끊었기 때문에 이 기세를 좀 이어가고 싶을 거고, 키움도 생각지 못한 그런 연패 팀을 만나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내일은 조금 단디하고 나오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조금 더 좀 신중한 경기가 되지 않겠나. 그리고 두 투수 모두 나름 괜찮은 그런 피칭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승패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차라리 간다면 언오버로 해서 언더로 접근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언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소통방 오셔서요, 매일매일 조합픽 받아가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포츠 토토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 그죠? 꾸준하게 해서 승부를 본 게 맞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되고, 그리고 단포를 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합으로 해서 배당을 높이고 금액을 낮추는 게 더 안정적이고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것들을 지금 소통방에서 잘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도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